결론적으로 우리가 지금 배운 것들을 정리를 해보면 어, 반응 속도의 정의, 그 다음에 반응 속도의 온도의 의존성, 반응 메커니즘, 반응 메커니즘과 촉매 이런 식으로 배웠고, 반응 속도의 정의에서는 어떠한 것을 기준으로 반응 속도를 설정할 수 있고, 이를 통해서 농도에 따른 반응 속도의 영향, 그래서 반응 속도식, 그래서 일 차 반응, 이 차 반응, 삼 차 반응 이런 것들이 나왔고, 시간에 따른 농도 변화를 알고 싶으니까 영 차 반응, 일 차 반응, 이 차 반응을 적분하여서 적분 속도식을 알아냈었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적분 속도식과 그래프, 그리고 기울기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것을 초점으로 공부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반응 속도의 온도 의존성 같은 경우는 우리가 그래프 이렇게 해서 배웠었죠. 그래서 유효 충돌, 유효 충돌이 되기 위한 조건, 그리고 온도에 따른 반응 속도가 빨라지는 것을 어, 맥스웰 분포를 통해서 이해를 해 주시고, 이를 통해서 나왔던 식, 아레니우스식, 온도에 따른 반응 속도 상수가 어떻게 변하는지, 그리고 활성화 에너지를 어떻게 구할 수 있는지 한번 잘 집중해서 어, 해결을 해 보시고, 반응 메커니즘, 그리고 반응 메커니즘을 통해서 얻은 그러한 단일 단계 아니면 다단계 메커니즘, 그리고 이를 통해서 나온 중간체, 그를 통해서 설정했던, 결정했던 반응 속도식, 반응 메커니즘이 어, 타당하기 위한 조건 여러 가지 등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메커니즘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반응 속도식을 얻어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 마지막으로 어, 촉매, 촉매까지 활용을 해서 촉매는 어떠한 영향을 주는지, 촉매는 뭐다? 활성화 에너지를 감소하는 역할을 한다 라고 해서 어떠한 반응, 다시 촉매는 활성화 에너지를 감소하는 역할을 한다. 그래서 활성화 에너지 이상의 에너지를 가진 분자의 개수의 증가로 인해서 반응 속도가 빨라질 수 있다 등등 다양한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배웠던 것들을 한 번에 정리해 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공부하는데 화이팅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이번에는 정류상태 근사 방법이라는 심화된 내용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했었고, 어, 문제도 제시를 했는데, 어, 시험에는 나오진 않겠지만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궁금할 것 같아서 문제를 가져왔고 한번 이걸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어, A와 B가 충돌해서 활성화된 P, 음, P가 되는 반응인데, 여기 중간체가 생기고 얘가 다시 사, 사라지면서 어, 반응이 진행이 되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이 B는 A를 활성화하기 위한 그러한 용도로만 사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뭐 생겨나거나 사라지지 않는 그러한 대표적인 어, 정류상태 근사의 메커니즘 중에 하나를 음, 여러분들에게 가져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B의 농도가 각각 다음과 같을 때 A에 따른 어, V의 생성 속도를 <clears throat> 측정했더니 다음과 같다라고 했습니다. 이 그림을 보아하니까 A의 농도에 따라서 반응 속도가 일 차식인 것을 보아서 어, 혹시 어, A가 지금 일 차 반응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잠깐 들 수 있을 것 같고요. 정류상태 근사법을 이용해서 반응 메커니즘으로부터 어, A star와 에이알을 포함, 케이알을 B가 포함된 식으로 각각 나타내 보라고 했습니다. 이 정류상태 근사법에 의하면은 선생님이 이렇게 다 글을 적어놨지만 결론적으로 여기에서 생성되는 정류상 중간체의 농도가 변하는 비율이 어, 일정하다. 즉 중간체 농도 변화가 시간에 따른 농도 변화가 영이다 라는 것을 이용해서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상황인 거죠. 자, 그러면 이 중간체 입장에서 보았을 때 생성되는 중간체가 생성되는 것은 일 단계에서의 정반응이고 소멸되는 것은 일 단계의 역반응과 이 단계의 반응입니다. 그래서 이 중간체의 농도 변화를 어, 적어주면 디티분의 디에이가 케이원의 A 곱하기 B, 그 다음에 사라지는 거 A star 곱하기 B, 그 다음에 빼기 케이투의 A star, 이런 식으로 우리가 표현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음, 한번 다시. 자, 그런데 얘가 뭐였다는 거예요? 영이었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중간체 농도를 바탕으로 어, 식을 하나 정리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케이원 A, 그 다음에 어, 여기에서 이렇게 곱해진 것이 어, B, 그 다음에 음, 여기에서 A star로 묶어서 이항을 한 다음에 나눠주면은 A star에 대한 식으로 정리가 되겠죠. 자, 그래서 분모는 케이 마이너스 일 B 플러스 케이투가 될 겁니다. 어, 두 번째로 어, 우리가 두 번째로 우리가 케이알을 그것으로 표현을 해보라 라고 했는데 이 케이알은 지금 어디에 있냐면 어, 반응 속도로 정의된 생성물의 생성 관점에서 정의된 반응 속도에서의 반응 속도 상수입니다. 자, 그러면 이 메커니즘을 보았을 때 디피 생, 어, P가 생성되는 이러한 과정은 케이투의 A star가 되겠죠. 그래서 현재 여기에다가 어, 대입을 해보면 생성물이 생성되는 속도는 케이투의 A star가 될 것이고, 여기에서 우리가 구한 A star를 그대로 지어 넣어 보면은 케이원, 케이투, B, 그 다음에 A, 케이 마이너스 일의 B 더하기 케이투가 될 겁니다. 이런 식으로 분리해서 표현을 해준 이유는 무엇이냐면, 위에 지금 여기 보면은 어, 이 생성되는 반응이 A에 대한 일 차 반응이다 라고 표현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 전체가 케이알이다 라고 표현이 된 거죠. 그래서 따라서 케이알 같은 경우는 어, 우리가 정류상태 근사를 이용해서 해결한 이 내용으로 케이 마이너스 일의 B 더하기 케이투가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됐나요? 자, 두 번째, 어, 속도 법칙을 이용해서 그림과 같은 결과가 얻어지기 위한 조건이 무엇이냐 라고 했을 때, 지금 속도 법칙, 속도 법칙은 이 다음과 같죠. 지금 얘를 잠깐 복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속도 법칙이 다음과 같아요. 자, 그런데 어, 그림을, 그래프를 한번 보면은 어, 현재 어, A의 농도에 대한 반응속도가 일 차이긴 한데 B의 농도가 두 배가 되니까 그때 어, 반응 속도상 그 기울기가 여기는 이분의 일, 일, 이 이런 식으로 A에 대한 일 차임과 동시에 B에 대한 일 차에 일 차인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얘가 지금 마치 어떠한 꼴로 바뀌어야 되냐, 뭐 케이원 임의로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뭐 이러한 식으로 바뀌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게 이러한 식으로 바뀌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야 되냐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어, 따라서 근사가 되, 되어야, 되어야 된다라는 것인데, 이것을 보면은 지금 얘가 만약에 크다라고 해봅시다. 그럼 근사가 되었을 때 얘가 삭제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냥 단순히 B의 농도는 영향을 주지 않겠죠. 반대로 얘가 매우 작아서 어, 근사가 이렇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약분이 되면서 이가 이 반응 속도 법칙 이런 식이 되겠죠. 따라서 우리가 그렇게 근사가 되려면 케이투가 케이투가 되어야 됩니다. 음, 그렇다는 것은 케이비가 케이투보다 매우 커야 된다라는 사실이고, 어, 비제로가 어떠한 상황에서 매우 낮은 농도일 경우 낮은 농도일 경우 다음과 같아지기 때문에 우리가 케이원, A, B인 이 차 반응 속도식이 된다라고 설명을 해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엔 대표적이지만 조금 난이도가 있는 정류상태 근사 방법에 대한 문제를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전에도 말했듯이 오존의 분해 반응인데요. 오존의 분해 반응에서 촉매를 사용하지 않으면 어, 지금 오존이 산소와 산소 원자로 분해되고 이 분해된 산소 원자가 다시 오존 분자와 만나면서 산소 분자로 분해되는 과정이 대표적인 이 메커니즘입니다. 어, 단위 단계 메커니즘을 전부 다 합쳤을 때 전체 반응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했던 거 기억하시죠? 그래서 이거 두 개를 합쳐보면은 여기 이렇게 사라지고, 그래서 우리는 음, 두 개의 오쓰리 분자가 만나서 세 개의 산소 분자가 생성되는 이러한 반응이다라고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이 반응에서 중간체는 산소 원자가 되겠죠. 어, 정류상태 근사법이라는 것은 산소 원자, 즉 중간체의 농도 변화를 영으로 보는 것이기 때문에 어, 디티, 디브이, 어, 다시 디티분의 디오가 영이 되는 그러한 것을 통해서 우리가 해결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디티분의 디오가 뭔지 알기 위해서 어, 지금 중간체의 농도 변화는 어, 첫 번째 단계에서 정반응으로 인해서 생성되는 것, 그 다음에 역반응으로 사라지는 것, 두 번째 단계에서 정반응으로 사라지는 것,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정반응으로 생겨나는 것, 그다음 빼기 케이 마이너스 일에 오투의 오, 그 다음에 두 번째 단계에서 사라지는 것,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존의 농도 변화를 우리가 알기 위해서는 사실은 정류상태 근사법을 이용하면 조금 더 편리합니다. 화학 반응식에서 화학 반응 메커니즘을 통해서 확인을 해본다면 오존의 생성 같은 경우는 첫 번째 단계의 어, 소멸, 그 다음에 첫 번째 단계의 역반응으로 인한 생성, 두 번째 단계에서의 소멸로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어, 상황을 다 더해보면 어, 디티분의 디오쓰리라는 것은 첫 번째 단계에서 소멸, 그 다음에 생성, 다음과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어, 중간체의 농도를 이렇게 제외를 해줘야겠죠. 그래서 중간체의 농도를 제외해주기 위해서 우리가 여기에서 사용했던 것을 음, 사용하면 되는 겁니다. 정류상태 근사법을 이용해서 그러면 O의 농도를 표현을 해보면 어, 지금 여기 이항시킨 다음에 나누기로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음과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여기에서 어, 우리가 정리했던 거를 대입을 한 다음에 정리를 해줄 수가 있겠죠. 지금 너무 좀 복잡하니까 어, 편하게 얘로 묶은 다음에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소 원자로 정리, 묶어서 정리하면 다음과 같고, 이제 여기에서 우리가 정리했던 거를 대입을 해보면 어, 분모가 이렇게 다음과 같기 때문에 음, 이것 또한 분모를 고려해서 어, 생각을 해줄 수 있겠습니다. 그러, 그렇게 해서 대입을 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여기에서 지금 분모가 이거이기 때문에 어, 분모를 다음과 같이 해주니까 여기에서 나온 게 여기까지예요. 그 다음에 어, 분모가 다시 생겼으니까 이 부분과 이 부분은 이 부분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럼 그렇게 했을 때 지금 동일한 것이 여기 이렇게 있잖아요. 그래서 삭제가 되고 또 값이 두 개가 동일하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디티분의 디오쓰리는 다음과 같겠습니다. 조금 복잡하지만 식을 정리하는 과정이었을 뿐이고 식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다라는 것을 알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까지 복잡하게 해야 되나? 사실 정류상태 근사도 근사지만 우리가, 어, 우리가 계속 풀이를 했던 반응속도 결정 단계는 근사 중에 근사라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일 단계를 빠른 평형, 이 단계를 속도 결정 단계로 했을 때랑 정류상태 근사를 이용했을 때랑 비교해보자 라고 되어 있는데, 어, 그럼 전체 반응이라는 거는 지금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디티분의 디오쓰리라고 할 수가 있, 있을 거잖아요. 자, 그래서 정류상태 근사를 했던 걸로 표현을 해보면 여기에 나와 있죠. 그래서 케이원, 케이투, 오쓰리 투, 다음과 같, 같을 겁니다. 그래서 정류상태 근사를 이용하면은 반응 속도식을 이렇게 좀 더 구체적으로 표현을 해줄 수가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줄 수 있을 것 같고, 그럼 사전평형 그 다음에 반응속도 결정 단계를 바탕으로 우리가 어, 반응속도식을 표현을 해봅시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얘가 느림이고 얘가 빠름이니까 반응속도라는 것은 얘로 결정이 되겠죠. 그래서 아래 거는 어, 반응속도 결정 단계를 바탕으로 한 반응속도식입니다. 그럼 얘는 케이 투 곱하기 오 곱하기 오 쓰리 이런 식으로 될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도 중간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중간체의 농도를 어, 사전평형 상태로 우리가 표현을 해줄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정반응의 속도와 역반응의 속도가 같다라고 하는 거니까 케이 원 곱하기 오 쓰리는 케이 마이너스 일에 오 투 곱하기 오, 그래서 오는 이렇게 다음과 같을 겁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이걸 대입을 해주면 케이 원, 케이 투, 케이 마이너스 일, 그다음에 오 쓰리의 제곱 분의 오 투 이렇게 다음과 같을 겁니다. 자, 그럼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어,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오 쓰리에 대한 이 차, 오 투에 대한 마이너스 일 차네요. 그리고 얘는 다음과 같습니다. 어, 조금 비슷해 보이면서도 좀 다른 모습이네요. 만약에 얘가 지금 정류상태 근사로 풀이한 것과 우리가 알디에스로 풀이한 것이 같아지려면 얘가 지금 사라져야겠네요. 그러면 어때요? 모습 좀 비슷해 보이나요? 음, 어떻게 보면 얘가 좀 더 엄밀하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근데 만약에 지금 우리가 알디에스처럼 일 단계가 매우 빠른 반응이고 이 단계가 느린 반응이라는 것은 지금 케이 원의 오 쓰리라는 이러한 속도나 브이 원이라고 해볼게요. 브이 마이너스 일에 케이 마이너스 일, 오 투, 오 속도가 매우 빠르다는 거죠. 누구보다? 케이 투보다, 두 번째 단계보다.
매우 빠르다는 거잖아요. 그럼 어, 얘를 비교해 봤을 때 우리가 알디에스로 표현을 한다면 얘가 지금 더 빠르다는 거니까 아, 지금 여기 정류상태 근사법을 이용해서 풀이한 것에서 얘가 매우 크고 얘가 매우 작은 상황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얘가 이런 식으로 근사가 되는 거죠. 반응속도 결정 단계라면. 그러면 정류상태 근사를 이용한 반응속도식 또한 우리가 근사를 통해서 알디에스로 표현한 그런 반응속도식과도 같아질 수 있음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정말 수고 많았습니다.